오늘은 창조주 하나님을 1도 못 누리는 자녀들, 창조주 하나님을 1도 못 누리는 자녀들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탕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아서 집 나간 둘째 아들이 개고생을 하다가 스스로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아들을 야단치기는커녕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까지 벌이며 환대를 합니다. 잘한 것이 1도 없는 아들, 잘못한 것이 1도 없는 아버지, 주객전도라고 하죠. 이 두 사람의 모습 속에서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아픈 사랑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주객이 전도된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오늘 주제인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맏아들은 집도 나가지 않고 철저하게 아버지의 일을 돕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별로 말썽도 피우지 않고 착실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집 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는 너무 기쁜데 큰아들의 반응이 영 이상합니다. 25절에서 28절을 보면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그러니까 밭에서 열심히 일하고 돌아오는데 잔치가 벌어진 것입니다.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오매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이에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멘. 자기 동생이 오랜 방황을 하다가 돌아왔는데 반갑기는커녕 오히려 분노하며 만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둘째 아들이 돌아오니까 이제는 큰아들이 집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큰아들도 몸은 집에 있었지만 마음은 항상 집을 나가 있었습니다. 그죠? 큰아들은 왜 이렇게 불만이 많은 걸까요? 아버지가 재산을 나눠줄 때 동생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큰아들에게도 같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만 편애를 한 것이 아니라 큰아들도 똑같이 챙겨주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또한 어떻게 되었던 맏아들도 동생 때문에 아버지의 재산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맏아들은 받은 재산도 있고 별로 <clears throat> 계속해서 아버지의 일을 돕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어려움 없이 지냈는데 이상하게 동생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어쩜 동생에게 묘한 질투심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기는 열심히 일하는데 항상 아버지의 사랑은 동생이 독차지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얼핏 보면 아버지는 누구를 더 사랑하는 것 같으세요?
동생을 더 사랑하는 것 같죠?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죄인을 더 사랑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맏아들은 모범생이었지만 아버지의 것을 누리지 못하며 살았고, 동생은 개구장이었지만 아버지의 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은 항상 옳은 말만 하고 옳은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문제만 생기면 교과서적인 대답만 하는 사람, 재수없지 않나요? 이런 사람이 어느 순간 자신도 그 율법에 갇혀서 하나님 주신 어느 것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사는 인생이 됩니다. 기쁨도 없고 행복도 없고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처럼 말씀을 다 지키고 사는데 기쁨이 1도 없습니다. 이것이 첫째 아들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아버지를 누리는 것이 지나쳐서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아 죄 짓는 데 다 써버린 개구장이 같은 둘째 아들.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에게 혼날 줄 알았는데 혼나기는커녕 환대까지 받으며 잔치까지 벌여주니 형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왜 우리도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는데 아무리 봐도 나보다 좋을 게 없어 보이는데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항상 기쁘며 즐겁게 사는 것을 보면 괜히 미운 생각이 들고 괜히 괴롭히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나보다 공부도 못하고 나보다 얼굴도 못생겼는데 사는 걸 괴로워하기는커녕 내 웃고 다니고 얼굴도 당당하게 들고 다니면 한 대 때리고 싶지 않나요? 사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이런 괴롭힘을 참 많이 당했습니다. 저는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게 참 좋았어요. 왜냐하면 마음을 나눌 친구가 없었는데 항상 내 편에 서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옆에 있어 주시는 예수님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이 든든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가장 비참했습니다. 가정은 다 깨어지고 빚독촉에 시달리고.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셨고 나의 영원한 친구이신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항상 즐겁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제가 바보라서 항상 즐거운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항상 즐거운 겁니다. 신기하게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참 힘은 든데 평안이 넘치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누가 싫어하느냐 하면 현실적으로 모든 것을 다 갖추었는데 마음의 기쁨이 없는 사람입니다. 재산도 어느 정도 모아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 보이고 가정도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무슨 문제가 그렇게 많은지 얼굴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입만 열면 걱정 근심을 쏟아냅니다. 이런 사람이 꼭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을 괴롭힙니다. 니는 뭐가 그렇게 즐겁냐고 비꼬듯이 묻습니다. 그래서 있는 사람이 더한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우위에 있는 사람이 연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항상 기뻐하는 사람의 기쁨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혹시 학교에서나 직장에서 이런 느낌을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살면 됩니다. 이런 사람을 직접 상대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다 잃어버립니다. 이처럼 맏아들도 아버지의 집에 살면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데 자기 동생이 돌아와서 아들의 권위가 회복되고 동생을 챙기고 사랑하는 아버지의 모습에 반발심이 생겼나 봅니다. 그래도 자기 딴에는 아버지 일을 도우며 착하게 살았는데 실컷 죄짓고 돌아오는 동생에게 잘해주는 아버지를 보고 엄청 열이 받은 것 같습니다. 이런 형의 심정이 29절 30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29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느껴지시죠? 그죠? 내가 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아버지 말 잘 듣는 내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잡아주더니 막 이러면서 아버지에게 덤비는 겁니다. 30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 재산 들고 나가서 죄 짓는데 다 써버린 이 아들. 이 아들이라고 하니까 동생도 아니죠. 그죠? 아버지에 대한 형의 마음이 어떻는지 아시겠죠? 이 본문의 어감을 보면 맏아들이 아버지에게 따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맏아들은 아버지 집에서 열심히 아버지의 일을 도왔지만 정작 마음에는 기쁨이 1도 없었습니다. 항상 아버지의 눈치를 보며 스스로 동생과 비교를 하며 비교 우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맏아들의 모습이 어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와 헌신도 열심히 하는데 어느 순간 우리 속에 기쁨이 사라지고 평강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열심히 예수를 믿어도 힘든데 저 인간은 죄짓고도 뭐가 저리 기쁜가, 이렇게 비교하는 믿음으로 자신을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맏아들이 아버지의 집에 살면서도 이렇게 살 수 있다는 비유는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만약 맏아들이 친구들을 불러서 염소 새끼를 잡아먹던 소갈비를 뜯던 아버지께 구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종들은 그럴 수 없지만 자녀는 당당하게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것이 31절을 통해 나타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31절 우리 같이 읽을게요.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하면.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아이고 이놈아, 너는 항상 나랑 같이 있었는데 필요하면 아빠한테 얘기하고 네 것처럼 사용하면 되는 것을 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는 것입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아버지와 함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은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소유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게 되면 세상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의 권세이고 예수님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소유하고 빼앗으려는 자녀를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자녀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소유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용돈 받아 쓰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그 구한 것을 받아서 누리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용돈은 무한대라는 걸 아시나요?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자꾸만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의 것을 빼앗아 내가 소유하려고 하고 내 마음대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맏아들처럼 아버지의 집에 거하면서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없어서 제대로 구하지도 못하고 눈치만 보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버지의 것을 빼앗아 집을 나가 둘째 아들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아버지의 집에 거하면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다 깨어져 있는 맏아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이 둘을 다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신 비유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죄인도 소중하고 바리새인도 소중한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왜 자꾸 죄인들하고 밥 먹고 노냐고 시비를 거니까 하시는 비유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을 나가서 죄 짓고 돌아온 아들이나 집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아들이나 다 똑같이 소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십니다. 31절, 32절 말씀을 우리 다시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집에 있으면 걱정하지 말고 아버지를 누리며 살고 혹시나 집을 나갔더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살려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이처럼 아버지에게는 집 나간 자녀든 집에 있는 자녀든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귀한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 모르고 우리 마음대로 계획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힘이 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세상에서 다치지 않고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면 상처에 대한 면역이 생기고 더 나아가서는 상처를 이길 수 있는 항체가 생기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해석하다가 과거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떠올랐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중고등, 고등부와 청년부를 섬길 때 올린 기도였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사마천의 사기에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유명한 의원 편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작이 아니고 편작입니다. 하루는 왕이 이 편작을 부릅니다. 그리고는 내 의술이 천하제일이라고 소문이 났는데 사실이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편작이 하는 말이, 아이고 아닙니다. 저는 삼형제 중에 막내인데 첫 번째 큰형이 의술이 제일 뛰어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형이고 저는 그 두 형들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왕이 다시 묻습니다. 그런데 왜 내 의술이 천하제일이냐고 소문이 났느냐? 이때 편작이 대답하기를, 우리 큰형님의 의술이 가장 뛰어난데 우리 큰형님은 사람의 얼굴만 보고도 딱 그 사람이 어떤 병이 올 줄 안다는 겁니다. 딱 쳐다보고 저 사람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스트레스성 위궤양에다가 나중에 이게 종양으로 발전하겠구나 해가지고 그 사람의 원인, 병의 원인이 되는 스트레스가 일어나는 그런 부분들을 미리 치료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치료를 받은 사람은 자신이 어떤 병이 생길지도 모르고 그냥 별거 아닌데 그냥 몸이 회복되니까 이 사람의 의술이 대단하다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에 비해 둘째 형은 병이 초기에 나타날 때 치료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침만 콜록콜록 해도 저 사람 폐렴 걸렸다가 폐암으로 가가지고 죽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 병을 치료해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가벼운 병에서 치료가 나으니까 아유, 뭐 그 사람 의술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편작 이 사람은 어떤 정도냐면은 그냥 미리 알지를 못하고 어떤 사람이 이제 죽을 병이 다 되었을 때 그때 갔어야 막 배 째고 약 붓고 치료하고 침 놓고 하여튼 별짓을 다 해갖고 그때서야 치료를 해주면은 그 사람이 완치되었을 때 이 사람 의술 대단하다고 그렇게 칭찬을 한다는 겁니다. 그죠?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편작의 맏형 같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상처받고 고통받기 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100% 믿게 되면 이런 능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까 말씀 그대로 되잖아요. 가끔씩 여러분에게 마음이 쓰일 때가 있습니다. 쟤 저러다가 많이 힘들어지겠구나, 쟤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같이 밥 먹자, 얘기 좀 하자고 부탁을 하는데 여러분이 자꾸 쌩깝니다. 그나마 오늘 본문처럼 집을 나가기 전에 잡아줄 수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집을 나가고 나면 해줄 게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남자 조심해라, 그리고 여자 조심해라, 새 친구들 조심해라 라고 하는데 이 말을 마음에 새겨듣고 조심을 하면 되는데 그냥 갈 때까지 가버리면, 그죠? 갈 때까지 가버린다는 게 뭔지 대충은 아시겠죠? 지금 뉴스에 나오는 사건들이 그냥 성범죄라든가 아니면은 집단폭행 같은 것도 뉴스거리가 될 만하니까 나오는 거지 그 소소한 것들은 그냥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 아시죠? 그죠? 근데 그런 일들을 겪게 되면은 제가 별로 해줄 게 없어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그냥 같이 아파해 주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여러분이 아픈 게 싫어요. 그래서 자꾸 예방을 하고 얘기를 하는데 참, 참 그래요. 사도 바울도 이런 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27장을 보면 바울이 이달리아로 끌려갈 때 바울이 이번 항해는 위험하니까 조금 더 기다리자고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이 바울의 말을 생각하고 자기 고집대로 합니다. 그리고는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서 배에 있는 모든 짐과 기구들을 스스로 버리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 말 안 듣다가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이때 바울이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립니다. 사도행전 27장 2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21절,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로되 서서 말하되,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선생님들이 하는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받게 될 아픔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자, 보십시오. 처음부터 바울 말을 안 듣다가 생명은 건졌어도 재산상으로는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아픔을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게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입니다. 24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저는 이 바울 할아버지의 믿음이 정말 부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회에 오시는 여러분이나 교회에 나오지 않는 친구들도 다 소중합니다. 단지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하나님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안에 있어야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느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특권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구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신앙교회 중고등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